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공학생입니다. 두 번째로 맞이하게 되는데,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이 이번에 르노 삼성 자동차에서 새로 나온 것보다는 약간 change-up을 했던 QM3, 뉴 QM3 차량을 지금 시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원래는 제가 지금 오늘 지금 가로수길에 왔는데, 가로수길에 이제 BMW 죄송합니다. 르노 삼성 자동차에서 그 브랜드관, 쉽게 얘기해서 이제 현대나 기아처럼 모터스튜디오나 이제 비트 360 이런 것처럼 르노 삼성 자동차도 약간 이제 상설 전시 브랜드관을 지금 만들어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로수길에 와가지고 그냥 새로 나온 뉴 QM3를 보다가 시승이 가능하다 해가지고 제가 사실 아무것도 <laughs> 준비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자막으로 이렇게 남기도록 하고, 지금 뉴 QM3 차량을 지금 탑승한다는 거를 알고 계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사실 밖에서 사진을 찍으려 했는데, 지금 비가 갑자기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난 지금 저는 되게 난처해서 밖에서 좀 사진 좀 찍고 그래가지고 조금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와가지고 찍지를 못하겠어요 지금. 그래 머리 아파 미치겠어요 지금. <laughs> 지금 타고 있는 차량도 지금 소리만 들어봐도 지금 약간 가솔린 차량? 예, 지금 가솔린 차량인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약간 부분 변경을 한 것 같아요. 제가 약간 full change-up까지는 아니고 부분 변경을 해가지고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사실 르노 삼성 QM3는 소형 SUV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이게 두 번째인가 세 번째로 나온 차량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차량 나왔는데 조금 약간 견인을 해줘요. 솔직히 르노 삼성이 견인을 해줘가지고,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준비를 <laughs> 못 해가지고 너무 죄송스럽고, 죄송스럽고, 그래서 오늘 딱히 그렇게 막 계속 얘기를 안 할 테고, 지금 비도 와가지고 저도 지금 굉장히 예민한 상태입니다. 비가 와가지고 생각보다 지금 많이 비가 와가지고 그래서 되게 예민한 상태인데, 아무튼 저는 지금 한강공원에서 출발해가지고 신사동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얘기를 한 김에 르노삼성에서 이제 QM3 브랜드관을 개설을 해가지고 전시를 해가지고 시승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제가 타고 있는 차량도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 시승도 할 수 있고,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인적사항이라든지 그런 것만 적고 자유롭게 뭐 1시간 정도 하다가 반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납을 하면 되겠고, 그래서 뭐 모든 거는 이제 르노 삼성 쪽에서 책임을 진다는 건 아니고, 이제 사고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 부담이고, 그래서 저도 지금 완전 법규를 준수하면서 지금 운전을 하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재원이랑 이런 거를 지금 얘기를 못 하겠어요, 지금. 왜냐면 준비도 안 된 상황이라서. 그래서 일단은 르노 삼성에 대해서 르노 삼성 QM3가 조금 향후 방향을 조금 알아보니까, 그래도 그 전에 알아본 게 조금 있어가지고 알아보니까 내년에 이제 전기 EV나 그다음에 롱 휠베이스? 약간 길이가 약간 길어진 차량을 지금 둘 중에 하나를 내년 중으로 출시를 한다고는 얘기를 하는데, 과연 어떤 모델로 나올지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사실 조금 약간 이제 실적에 조금 도움이 많이 되죠. 르노 삼성이 QM3 차량을 내놓으면서 조금 실적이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덕분에 판매도 조금 되고, 그래도 그래가지고 지금 잘, 그럭저럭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왔다 갔다 지금 와이퍼가 지금 비가 지금 어저께 예보 보니까 5에서 10, 서울에서 5에서 10 정도만 내린다는데, 지금 넘었어요. 지금 넘는 느낌이에요, 지금 살짝. 그래가지고 계속 와이퍼가, 제가 영상 끝날 때까지는 와이퍼가 계속 왔다 갔다 할 겁니다. 네, 그 점 좀 이해해 주시고. 그래서 근데 저 지금 배고프고 지금 배고파 죽겠어요. 저 지금 아무것도 지금 먹지도 못하고 <laughs> 지금 운전하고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따로 이제 자막으로 제가 추가를 해가지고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산도 안, 집에 우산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우산도 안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지금, 근심이 갑자기 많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저도 좀 확실하게 모르는데, 되게 말이 없네요. 사실 코나보다 말이 더 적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도 제가 이제 반 바퀴 돌고 이제 복귀를 하고 있는데, 가속도 휠 스티어링 같은 경우는 코나보다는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살짝 무거운데 고속에서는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스티어링이 조금 갑자기 훅훅 가벼워지는 느낌. 그리고 있고, 가속이나 제가 일단은 코나를 영상 컨텐츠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코나랑 지금 QM3랑 지금 비교를 해보면 코나는 가속과 급발진이 조금 좀 세요. 왜냐하면 셌고, 그 다음에 지금 QM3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드럽게 지금 가는 느낌이 많아가지고 좀 부드러운 가속과 급발진을 조금 부드럽게 하는 느낌이 조금 많이 들었어요. 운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타보니까, 저 지금 타보니까 코나보다는 조금 작아요. 일단 코나보다 좀 작고, 저도 약간 코나는 되게 컸었는데 지금 QM3는 조금 작다는 느낌이 조금 많이 들고, 그래서 저는 이거 여성분들이 타기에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성분들이 조금 아담하고, 사실 코나는 조금 크거든요, 살짝. 그래서 아담하고 그런 차를 원하시면 이 차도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그 복합 연비가 17.3km, 그래서 소형SUV 중에서는 가장 큰 연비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고 해가지고 나름 괜찮고, 네. 그래서 비가 지금 처음에는 흐렸는데 그냥 비가 살짝 오다 말겠지 이런 생각을 갖다가 갑자기 우르르 우르르. <laughs> 저는 지금 이제 금요일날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 사실 가로수길을 하면서 뭐 근처에 또 있더라고요. 또 다른 브랜드. 그래서 거기 갔다가 이제 집에 돌려왔는데 아우 머리 아파. <laughs> 아무튼 지금 제가 이거 핸드폰에 지금 운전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조금 이해해 주시고, 빠른 시일 내로 액션캠을 조금 사서 조금 이 내부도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밖에 지금 보이는 거는, 여러분들 보이시는 거는 일단 주행만 보여드리고 해가지고, 그래서 빠른 시일 내로 액션캠을 구매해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사서 보는 게 그게 더 앵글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 핸드폰보다는. 지금 제가 핸드폰 거치대로 쓰고 있는데 이거 접착력도 크게 그렇게 막 세지도 않아가지고, 그래서 빠른 시일 내로 뭐 올해 아니라 내년 중으로, 내년 초 중으로 빠르게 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갑자기 안 보여. 아우 씨, 운전하느라 앞에 보느라 죽을 것 같네. 아우. 그래서 뭐 지금 주행을 하고 있고요. 한 30분? 한 20분 정도만 촬영을 하고 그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제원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자막을 통해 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고, 뭐 그리고 아무튼 지금 바람하고 너무 많이 오네요. 지금 비바람, 바람도 많이 불고 지금 늦어가지고 이제 전화 올 것 같고 그쪽에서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브랜드관은 이제 QM3만 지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QM3가 전시되어 있고, 제가 알기로는 저번 말에 이제 오픈을 해가지고 내년 2월까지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자세한 것도 제가 뭐 또 자막으로 남겨서 여러분께 얘기를 자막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교를 타야 하는데 지금 비도 많이 오고 사람도 많이 와가지고 사람들도 차를 많이 타가지고 좀 막히네요. 왜? 이제 비가 조금 아까보다는 또 많이 그쳤네요. 근데 또 언제 비가 올지. 어이씨, 깜짝이야. 따라라라. 아, 액션캠을 빨리 사야겠네요. 아, 너무 흔들려가지고 빨리 사는 게 좋을 것 같고. 보니까 제가 처음으로 이 주행기를 시승기를 올렸는데 오늘 보니까 딱 게시한 지가 이거 올린 지가 한 일주일 됐더라고요. 코나 쓴지 이제 컨텐츠 올린 지가. 그래서 한 200분 분들이 조회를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한 분이 생겼습니다. 구독자 한 분에게 정말로 감사드린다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 운전을 무사히 가야겠죠. 네, 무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 저는 지금 이제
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
이 잠실 한남대교 쪽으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관은 말씀드렸나 모르겠네. 브랜드관은 가로수길에도 있고요. 그리고 부산에, 서울에만 있는 게 아니라 부산 광안리에도 지금 새로 오픈을 개관해가지고 거기도 이제 한 6개월 정도는. 그래서 뭐 부산에 사시는 분들은 부산 광안리에 가셔가지고 직접 거기서도 이제 탑승을 현장 시승도 가능할 수 있으니까 한번 뭐 시간이 되시면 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에는 신사동에 있고, 그다음에 부산 광안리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디자인은 그렇게 막 크게 다르지 않을 거예요. <laughs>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고, 그래도 근데 이벤트도 다양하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벤트도 있으면 이벤트 참여하시면 더 다양한 경품도 제공한다고 하니 많이 많이 와주시면, 저는 절대로 협찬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이거는 협찬이 아니라 제가 개인적으로 간 거라서 <laughs> 협찬이 아니고요. 네, 개인적으로 가는 거라서 뭐 어차피 제 블로그에도 올릴 거예요. 영상은 말고요. 사진으로 내부 모습이나 이런 거 촬영 같은 건 이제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비가 와가지고 비도 많이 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차도 많이 타고 이렇게 하네요. 야, 10km가 이렇게 30km, 100km 느껴지냐? 와, 차 너무 많이 많아. 저번 주에도 제가 금요일에 촬영했었는데, 그때도 짜증나. 하소연할 때가 영상으로 하소연할 수밖에 없네요. 어이구. 근데 소형 SUV가 되게 시장이 커졌어요. 네, 정말로 사실 그 선두주자가 사실 티볼리가 거의 선두주자로 시작했는데, 사실 뭐 제가 티볼리도 어차피 탈 시승을 할 예정이라서 그때 또 뭐 얘기하면 되고, 확실히 소형 SUV가 조금 타는 사람들이 조금 많아졌다고 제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확실히 조금 많아졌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은 걸 수도 있고 뭐 나쁜 걸 수도 있겠죠. 일단 소비자, 좋은 점은 소비자한테 이제 라인업이 조금 이제 폭 넓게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점인데, 나쁜 점은 이제 워낙 이제 사실 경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조금 뭐라 하죠, 많이 그게 이제 사는데 이제 피해를 저희한테도 소비자한테도 갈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일단은 되게 제가 뭐 자동차를 좋아하는데 되게 새로운 긍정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이번에 이제 소형 SUV가 나온 게 굉장히 큰 거라서 지금 제가 차도 많고 해가지고 지금 조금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도 안 보여? 조금 와이퍼를 빨리 해야겠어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오지? 나 집 갈 때는 비 안 왔으면 좋겠는데. 우와 우와 우와, 비가 이제 굉장히 비가 오네요. 지금 우와, 어우, 오늘 굉장히 많이 지금 제가 차량을 2시에 빌렸는데 지금 3시가 넘었어요.
날도 겨울이라서 이제 3시, 4시, 5시만 되더라도 6시만 되더라도 어두워져가지고 지금 더군다나 날도 지금 흐린데다가 정말 힘듭니다. 네. 또 비가 왕창 내리네요. 왕창. 와, 지금 차가 너무 막혀요. 지금 여러분 왼쪽에 보시면 왼쪽에서 차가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 지금 너무 지금 막혀가지고, 네, 진짜. 더구나 지금 저는 사이드 미러하고 지금 잘 안 보여가지고, 으아, 씨. 참나. 사이드 미러 보다가, 씨. 비 오는 날은 더 저는 긴장이 많이 되고 좀 불안합니다. 저도 잘 갈 수 있는지. 씨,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지금 20분 뒤에 도착인데, 20분에 도착할 수 있는지가 의문이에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대교만 지금 빠져나가면 괜찮을 것 같은데, 대교로 안 빠져나가니까 지금 대교에서부터 지금 안 빠져나가니까.
안쪽으로, 어차피 안쪽으로 들어가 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짜잔. 오, 비가, 비야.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제발 집에 갔을 때는 <laughs> 한 번 더 얘기하지. 제발 제가 비 우산을 안 가져와가지고 제가 지금 그냥 5에서 10이라서 5에서 10 정도면 그냥 맞을 정도네 이렇게 했는데, 요즘 QM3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하는데 지금 온통 지금 운전 걱정하고 비 걱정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지금 전화 안 오시는 거 보니까 좀 있나 보네. 지하철을 타고 가야 돼.
제가 중간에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할 이야기도 없고. 그래서 자막 이제 재원이 뉴 QM3 소형 SUV에 대한 제원하고 뭐 시승 평가는 제가 유튜브 자막을 통해 가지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고, 지금 저도 지금 무사히 돌아갈 생각만 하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음에는 또 다른 차량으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공학생이었고요. 다음에 뵐게요.